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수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나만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즐기기. 에스프레소를 즐기는 스타일이라 여름에는 늘 얼음 가득, 쓰리샷, 물 거의 없이 계속해서 진한 커피를 즐기기 위한 선택. 한 시간 정도는 즐길 수 있어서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근사한 식당. 좋은 식당을 논할 때 음식이나 인테리어, 그리고 손님을 대하는 태도가 물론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되기도 하지만 나는 그것보다는 직원과 직원이 식당 곳곳을 지나며 마주칠 때마다 나누는 사소한 대화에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표현을 쓸 때 기분이 행복해지며 절로 이런 생각이 든다. 아, 여기 정말 근사한 식당이구나. 화려한 인테리어와 신선한 음식, 손님을 대하는 태도와 응대하는 언어도 중요하지만 직원과 직원이 서로를 존중하며 따스한 언어로 나누는 대화에서 그 식당의 가치와 수준을 알 수 있다. 최고의 보험. 당신의 인생을 책임질 최고의 보험은 미래의 어느 순간이 아니라 지금까지 보낸 세월이 결정한다. 분투하며 보냈던 당신이, 시간이 나머지 당신의 삶을 보장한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독박 육아의 고통에서 나를 해방시키는 말. 이럴 거면 혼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나는 여기에서 뭘 하고 있는 건가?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아이를 혼자 기르는 사람에게는 늘 이런 질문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실 어쩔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아이는 크지만 나는 자꾸만 사라지는 기분이 들죠. 삶의 의미를 생각하는 시간만 늘어납니다. 에이, 집에서 애만 보면 되는데 그게 뭐가 힘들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직접 겪어본 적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깥에서 보는 것과 안에서 직접 겪는 건 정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잘한다고 누가 칭찬해 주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도 가치를 느끼기 힘들죠. 반대로 못하면 난리가 납니다. 모든 것이 나의 책임처럼 느껴지죠.
넌 집에서 애 하나 제대로 못 보니? 대체 네가 제대로 하는 게 뭐야? 문제는 이런 소리를 듣게 되면 모든 스트레스를 정말 안타깝게도 사랑하는 아이에게 돌려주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엄청나게 노력하지만 나도 모르게 아이에게 화를 내면서 아픈 고통과 깊은 슬픔을 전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도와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걸 쉽게 바랄 수 없는 상황이라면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반전의 언어가 필요합니다. 힘든 상황을 이렇게 긍정적인 언어로 바꿔서 스스로 자신에게 기쁨과 행복을 선물하는 거죠. 혼자 모든 것을 책임지는 게 아니라 혼자 아이를 사랑할 기회를 얻었다. 아이 때문에 인생이 망가진 게 아니라 아이 덕분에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 나는 독박 육아를 하는 게 아니라 아이를 독점할 기회를 즐기고 있다. 나는 지금 누구보다 잘하고 있고 내 아이도 행복하게 자라고 있다. 온갖 좋은 말이 다 무슨 소용이야? 나는 굳이 아이를 독점하고 싶지 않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다 맞습니다. 드라마를 보고 싶은데 티비를 켤 시간이 없고 예쁜 옷도 사고 싶은데 나갈 여유가 없습니다. 살아있지만 존재감이 느껴지지 않고 이대로 젊은 나날이 사라지는 것만 같아서 때로는 이런 시간이 두렵기까지 합니다. 힘든 마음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 그 상황을 반전시킬 언어가 필요하죠. 대체 네가 뭐가 걱정이야? 아이는 저절로 크니까 지켜보기만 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입만 여는 사람에게는 그렇게 보이겠지만 아이는 일 분 일 초도 저절로 크지 않습니다. 늘 곁에서 깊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하죠. 이제는 그런 소리에 마음 아파하지 말아요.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알아주고 아껴주기로 해요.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당신처럼 당신의 아이를 아름답게 사랑할 수는 없을 겁니다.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대화법, 질문, 초등교육, 독박 육아, 사랑, 부모의 말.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십이월 이십일일. 부모의 사소한 한마디가 아이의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모든 대화는 시작부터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